여러분, 남자들이 순진한 척, 둔한 척, 연애 잘 모르는 척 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요즘은 남자들도 은근슬쩍 여우짓을 합니다. 심지어 더 치밀하고 더 계산적이고 더 영악해요. 그렇다고 대놓고는 하지 않습니다. 누나 이런 느낌도 아니고 여우 같은 남자도 아니고 겉으로는 순둥순둥한데 속으로는 계산이 아주 바빠요. 오늘은 남자들이 하는 여우짓을 진짜 남자의 심리 구조로 완전히 뜯어보겠습니다. 요즘 남자들요, 말 그대로 여우입니다. 근데 문제는요, 그 여우짓이 너무 미세해서 여자가 본능적으로 흔들리게 만든다는 것이죠. 오늘은 그 미세한 여우짓들을 심리 구조까지 심리적으로, 구체적으로, 논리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여지는 말, 행동, 분위기 말고 남자 마음속에서 실제로 무슨 계산이 돌아가는지 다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걸 알고 나면 여러분은 더 이상 그 녀석들의 여우짓에 흔들리지 않게 될 겁니다. 오히려 그놈들이 여러분을 더 조심하게 될 거예요. 아, 그리고 제가 12월 18일 강연 섭외를 받고 강연을 합니다. 심리 기술들을 자세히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바로 가 보시죠. 연락 끊기지 않을 정도로만 연락합니다. 남자들은요, 관심 있으면 무조건 직진한다? 아니요. 요즘은 생각보다 그러지 않아요. 그 녀석들도 압니다. 너무 들이대면 매력 떨어진다는 걸요. 그래서 이렇게 해요. 예를 들면 패턴이 있습니다. 절대 먼저 깊게 다가오지 않고, 하지만 연락은 끊지 않죠. 딱 당신이 헷갈릴 만한 정도로만 유지해요. 심리적으로 혹시 모르니까 일단 유지만 해두자 이거죠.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당신이 톡을 하루 늦게 보내면 바쁘죠? 괜찮아요? 흐흐. 이렇게 말하면서 절대 먼저 대화를 길게 끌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이건 관심이 없다가 아니라 아직 결정 안 했다는 그놈의 여우짓이에요. 코백님 조금 더 알려주세요. 아쉬운 척은 안 하지만 기회만 생기면 훅 들어옵니다. 유리한 상황에서만 등장하는 선택적 접근이죠. 이거 진짜 그 녀석들이 정말 자주 쓰는 여우짓입니다. 평소에는 그렇게까지 연락하고 싶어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당신이 먼저 톡 보내면 대답은 합니다. 근데 대화를 길게 끌 생각은 없죠. 그런데 말입니다. 갑자기 그놈이 적극적으로 다가오는 순간이 있어요. 주말 밤에 심심해질 때, 회식 끝나고 텐션 올라왔을 때, 술 한잔 들어가서 허세 올라왔을 때, 일찍 퇴근해서 시간 남을 때, 외로움 느껴지는 밤 11시에서 12시 사이, 이런 때는 뭐해요? 자요? 이렇게 톡이 먼저 옵니다. 마치 평소에 무심함은 없었던 것처럼요. 이건 진심이 아니라 자기 컨디션, 상황, 감정결에 따라오는 편의적 접근입니다. 그놈의 입장에서 감정은 이래요. 내가 먼저 연락한 건 아니야. 그냥 지금 생각나서. 관심 있는 건 아닌데 심심하면 연락할 수 있지. 너가 먼저 좋아한다고 하면 더 편한데. 이렇습니다. 즉 어차피 바쁠 때는 안 하고 그 녀석이 여유 생기면 솟아오르는 스타일인 거죠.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문제가 뭐냐? 아쉽게도 정말 안타깝게도 순진하신 여성분들이 이 변화에 희망의 신호를 봅니다. 오, 갑자기 먼저 연락했네? 나한테 관심이 생긴 걸까? 이제 조금은 마음 열었나? 이렇게요. 하지만 이건 관심의 변화가 아니라 단순히 컨디션의 변화입니다. 내가 좋아서 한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할 거 없어서 한 것이죠. 예를 들면 평일 3일 내내 톡 뜸하게 하던 그놈이 갑자기 금요일 밤 11시에 오늘 뭐해요? 한 잔? 이라고 보낸 경우에 다음날 뭐라 생각하시겠어요? 순진한 여자는요, 이제 마음을 연 건가? 하지만 그 녀석은요, 상황이 되니까 연락한 거지, 이겁니다. 이런 엇갈린 프레임이 만들어져요. 이럴 땐 이렇게 말하세요. 평소엔 조용하더니 심심했구나. 오, 시간 남으니까 생각난 거네? 편하겠다. 내가 너의 금요일 밤용인가? 흐흐. 이렇게요. 이러면 그 녀석의 말문이 막힙니다. 왜냐하면 그놈도 그 의도를 알고 있으니까요. 명심하세요. 이건 꾸준한 관심이 아니라 내가 편할 때만 너가 필요해지는 관심입니다. 나 너랑 처음 해보는 거야. 다른 여자한테는 단 한 번도 이런 적 없어. 입니다. 이 문장은 남자들이 정말 전략적으로 쓰는 고난도 여우짓 중 하나입니다. 나 진짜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다른 여자한테는 한 번도 이런 적 없었어. 이런 느낌 너한테만 오는 거야. 겉으로 들으면 굉장히 진심 같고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특별한가? 이 남자가 정말 나를 다르게 보나?
이런 감정이 자동으로 일어납니다. 하지만 이 뒤에는 철저한 심리 기술이 숨어 있어요. 이건 그 녀석이 순수함과 독점감을 동시에 건드리는 기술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여는 가장 빠른 길이 바로 특별한 존재감이라는 걸 그놈이 정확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이야. 너한테만 그래. 다른 사람한테는 안 했어. 이런 식으로요. 그 녀석 입장에서는 당신이 감정적으로 무장해제되는 걸 기다리는 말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의 감정 방어를 무너뜨리기 위해서예요. 말만으로 나의 첫 경험, 나의 진심, 나의 특별함을 던지면 여성분들은 본능적으로 관계가 더 깊어진 것처럼 느껴요. 하지만 그게 진짜인지 전략인지 그놈은 절대 증명하지 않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말할까요? 책임은 적고 효과는 큰 말이기 때문입니다. 실제 행동은 하나도 안 바뀌어도 되지만 진심처럼 느끼게 만드는 효과가 굉장하고 그리고 속도도 빠르게 감정은 깊어지게 만들거든요. 솔직히 그 녀석 입장에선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들키지 않으면 계속 사용할 수 있는 멘트죠. 즉, 감정적 친밀감은 올리고 행동적 책임은 안 지는 최고의 여우짓인 겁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놈이 이런 말을 할 때 대부분 상황은 네 가지입니다. 관계 진전 직전이거나 여자가 망설일 때, 여자가 상처받아서 멀어지려 할 때, 경계심을 낮추려고 할 때입니다. 야, 이런 말 진짜 안 하는데 너한테는 좀 다르게 느껴지네. 이거 말은 진심처럼 보이지만 정작 행동은 어떨까요? 약속은 성의 없고요. 만나자는 말은 애매하고요. 책임질 만한 상황에서는 잠수 타고요. 감정 얘기하면 회피합니다. 만약 이 패턴이면 그 말은 100% 그냥 한번 어떻게 해볼라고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오, 너도 똑같은 패턴 들어가네. 그래서 행동은 왜 똑같아? 그 말 오늘 나 말고 몇 명에게 썼어요? 말 말고 행동으로 보여줘요. 이렇게요. 그러면 그놈은 바로 말문 막힐 겁니다. 왜냐면요, 그 말이 감정 흔들리기용 멘트였다는 걸 스스로 알기 때문이죠. 명심하세요. 나 너랑 처음이야. 다른 여자한테는 안 그랬어. 이런 말은 여자를 가장 빠르게 무너뜨리는 문장입니다. 하지만 행동이 없다면 그건 100% 포장이고요. 그리고 감정만 흔들어 놓는 여우짓입니다. 진심은요, 말이 아니라 패턴, 행동, 책임으로 반드시 드러납니다.
질문은 거의 안 하는데 대화는 유지합니다. 당신을 알고 싶어하는 마음은 없어요. 근데 여성분들이 그놈에게 관심 있고 톡을 보내주는 그 느낌이 그냥 좋은 것 뿐입니다. 그래서 그 녀석은 이렇게 행동해요. 패턴이 이렇습니다. 질문 없고요. 대답은 성의 있어 보이게 하고요. 대화가 끊기지 않게는 하죠. 근데 다음 스텝은 없습니다. 이놈의 진짜 심리는 너의 관심은 받고 싶어. 근데 널 알고 싶은 마음은 아직 없다. 이겁니다. 코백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복붙 대답과 가벼운 리액션으로만 대화를 이어갑니다. 최소 에너지로 최대 관심을 확보하는 거죠. 이 녀석들이 쓰는 여우짓 중 가장 치사하고 가장 교묘한 방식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겉보기에는 대화를 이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속을 뜯어보면 아무 감정 투자도 없어요. 대표적인 표현들이 이렇습니다. 크크크, 헐, 대박, 오, 진짜? 와, 그랬구나, 흐흐, 그렇구나, 오, 좋아요, 그럴 수 있지, 크크. 이런 패턴이죠. 여자는 하루 일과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녀석은 딱 이런 리액션 하나로 대화를 유지합니다. 이게 겉으로는 다정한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내용 파악도 안 하고 감정도 투입 안 한 겁니다. 그냥 관심 받는 느낌만 유지하려고 리액션을 보내는 거죠. 왜 이러는 걸까요? 이건 아주 이기적인 심리에서 나옵니다. 당신의 관심은 계속 받고 싶고 대화가 사라지면 아쉽고 당신이 나에게 호감 있어 보이길 원하고 하지만 나는 에너지 쓰기는 싫고 책임은 더더욱 지기 싫고 그래서 리액션 하나로 감정 충전만 하는 겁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런 남자 입장에서는 당신이 먼저 애정을 넣고 나는 가볍게 받아먹는 이 흐름이 가장 편하거든요. 당신은 대화는 이어지고 있다고 느끼면서 자신이 그 남자의 일상 속에 존재한다고 착각하지만 그놈은요, 당신의 감정 에너지로 내 심심함만 채우는 중인 겁니다. 예를 들면 당신이 이틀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장문의 톡을 보냅니다. 이번 주 진짜 힘들었어. 팀 프로젝트도 꼬이고 집안일도 많고. 남자 답장은요, 헐, 왜 그랬대? 그리고 끝. 다음날 되면 아무렇지 않게 점심 뭐 먹음? 이딴 톡 보내고 있습니다. 자기 할 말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럴 때 이렇게 가볍게 던지세요. 오, 리액션 충전 완료됐어? 내가 말하면 무릎 반사처럼 헐만 하면 되는 거야? 이 정도 리액션이면 관심 없는 거 맞지? 대화 이어가는 척은 고맙네. 이렇게요. 그러면 그 남자는 표정 바로 굳습니다. 기억하세요. 남자가 질문도 없고 대화도 깊어지지 않고 리액션으로만 이어간다면 그건 당신의 감정을 충전지처럼 쓰고 있는 여우짓입니다.
만약 진짜 관심이라면 리액션뿐만 아니라 질문, 공감, 행동, 약속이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사적인 얘기를 살짝만 공유합니다. 나 사실 요즘 힘들었어. 집안에 일이 좀 있었어. 요즘 고민이 많네. 이런 말 들으면 나한테 마음 열었나? 라고 착각하죠. 근데요, 실제론 1도 마음 안 연 거예요. 남자가 진짜 마음 열면 구체적으로 이야기합니다. 타임라인까지 다 나와요. 근데요, 여우짓 하는 남자는 감정만 던지고 내용은 안 줍니다. 왜냐면요, 감정적 친밀감만 불러일으키고 실제로 가까워지는 건 피하려고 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감정 낚시입니다. 코백님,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세요. 미래형 암시를 슬쩍 던집니다. 친밀감이 생긴 것 같이 착각시키는 거죠. 그 녀석은 진짜 마음 열지도 않았는데 당신을 헷갈리게 만드는 여우짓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미래가 있는 것처럼 말하는데 실제로는 1도 계획이 없는 말들입니다. 대표적인 패턴이 이래요. 언젠가 시간이 맞으면 여행도 재밌겠다. 우리 나중에 맛집 리스트 하나 만들까? 겨울 되면 같이 스키장도 가보자니까. 내년쯤에는 진짜 좀 여유 생길 텐데 그때는 진짜 재밌게 놀자. 이렇게요. 여기서 핵심은요, 전부 언젠가 나중에 내년쯤 여유 생기면 같은 조건부 미래형입니다. 아무것도 확정된 게 없어요. 근데 분위기는 친밀해진 것 같죠? 그래서 여성분들 입장에선 오, 이 사람 나랑 미래를 그려보는 건가? 라고 느끼지만 그놈은 진짜 아무 생각 없습니다. 그 녀석 입장에서는 지금은 책임지기 싫고 멀리 가고 싶지도 않고 관계를 규정하고 싶지도 않지만 당신의 호감은 잃고 싶지 않고 싶고 마음은 안 줘도 긴장은 유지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미래형 암시를 던져놓고 스스로는 아무것도 안 움직여요. 미래라는 단어만 쓰고 실제로는 미래에 아무 의지도 없는 상태인 거죠. 도대체 왜 이런 말을 하냐고요? 여자의 정서를 가장 빠르게 흔드는 방법이 바로 우리가 함께라는 미래 프레임이거든요. 남녀를 떠나 사람은 미래를 공유하는 상대에게 자동으로 친밀감을 느끼는 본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녀석들은 이걸 본능적으로 압니다. 그래서 행동이 없어도 말로만 가짜 미래를 만들어서 여자는 우리 사이 조금 더 가까워졌나? 라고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구체적인 예를 들면 평소에 만나자는 말 1도 안 하던 남자가 갑자기 이렇게 말합니다. 야, 이번 겨울에는 찜질방 투어 한번 하자. 너 진짜 좋아할 것 같아. 라고요. 근데 정작 겨울이 되어도 어디 가자는 말도 없고 기억도 못해요. 이게 바로 미래형 여우짓의 완전체인 겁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하세요.
오, 미래 얘기 잘하네. 지금은 언제 볼 건데? 미래 말고 현재 일정이나 잡아봐. 그런 말은 예약금 넣고 얘기해. 이렇게요. 그러면 그놈은 당황하고 말문이 막힐 겁니다. 명심하세요. 남자가 미래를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고 언제나 흐릿한 말만 한다면 그건 호감이 아니라 당신의 감정만 잡아두는 여우짓입니다. 미래는요, 말이 아니라 날짜와 행동으로 증명되는 거예요. 가벼운 칭찬을 섞어 던집니다. 오늘 분위기 좋다. 요즘 왜 이렇게 예뻐졌어? 머리 바꾸셨어요? 잘 어울리네. 이런 말에 감정이 들어간 것 같죠? 아니요. 대부분 탐색용 어그로입니다. 왜 이걸 쓰냐고요? 당신이 불쾌하면 그냥 한 말이야로 빼면 되고, 당신이 반응이 좋으면 호감 있는 쪽으로 살짝 기울이면 되니까요. 고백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의미 없는 터치를 슬쩍 섞습니다. 남자들이 은근슬쩍 쓰는 여우짓 중 하나가 바로 아무 의미 없는 척하는 가벼운 스킨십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어깨 위에 먼지 털어주는 척, 옆으로 지나가면서 팔 살짝 스침, 웃으면서 팔뚝 툭 치기, 이거 봐요 하면서 손목 살짝 잡기, 단체에서 이동할 때 허리 쪽 살짝 밀어주기, 말은 아무렇지 않게 하면서 손은 애매하게 닿는 그 느낌. 여자들은 이런 걸 의식적으로 기억하는데 그 녀석들은 아니야, 그냥 지나가면서 닿은 거야, 이런 태도로 쓱 빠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스킨십이 목적이 아니라 당신의 반응을 체크하는 탐색 행동입니다. 여자가 움찔하면 아, 아직 거리 두네. 여자가 자연스럽게 받으면 가능성이 있네. 여자가 좋아하는 것 같으면 이제 조금 더 가볼까? 그 녀석들은 반응을 데이터로 수집합니다. 그냥 스킨십이 아니라 감정 반응 분석용 테스트기 같은 거예요. 도대체 왜 이렇게 하냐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말보다 빠르고 들켰을 때 책임도 안 생기고 분위기 탐색 속도도 가장 빠르거든요. 즉 리스크는 낮고 효과는 높은 여우짓이죠. 이럴 때 이렇게 하세요. 지나가려면 그냥 지나가면 되지 굳이 만지고 지나가네. 그러면 남자는 갑자기 표정이 굳습니다. 만날 시간 없어도 SNS는 활발합니다. 연락할 시간은 없다면서 프사는 자주 올리고 스토리는 빠르게 올리고 좋아요도 눌러요. 이건 단순합니다. 당신에게는 부담 지고 싶지 않으면서 하지만 나 이렇게 잘 살고 있어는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고백님, 조금 더 알려주세요. 스토리엔 반응하지만 약속은 절대 안 잡아요. 그 녀석들이 제일 교묘하게 쓰는 여우짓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SNS는 자주 들어오고 당신 스토리에 빠르게 반응은 하는데 정작 현실에서는 절대 시간을 안 냅니다. 패턴이 이렇습니다. 스토리 올리면 3분 만에 크크크, 헐, 와 반응하죠. 사진에는 좋아요 잘 누르고요. DM엔 답장 빨리 하고요. 근데요, 시간 되면 보자 바로 묵묵부답합니다. 언제 시간 돼 읽고 사라지죠. 그리고 이번 주는 바빠서 라면서도 스토리는 올리죠. 겉으로는 관심 있어 보이는데 현실 행동으로는 0점인 겁니다. 이건 그 녀석들이 아주 의도적으로 쓰는 패턴이에요. 남자 입장에서는 이렇습니다. 너와 가벼운 소통은 좋고요. 너의 관심과 반응도 좋고요. 근데 현실 만남은 부담인 거죠. 약속 잡히면 관계가 깊어질까봐 피하고 싶은 겁니다. 즉, 관심은 받고 싶지만 책임은 지기 싫은 전형적인 여우짓이죠. SNS는 그놈 입장에서 관계의 최소 거리를 유지하면서도 최대 효율로 관심을 얻는 공간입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하냐고요? SNS는 그 녀석들에게 완벽한 무기입니다. 즉답 안 해도 되죠. 미뤄도 티 안 나죠. 부담 없죠. 그리고 서로의 텐션만 가볍게 유지 가능하죠. 당신에게 관심 있어 보이게 연출 가능하죠. 특히 스토리 반응은 그놈 입장에서 너무 쉬워요. 0.5초만 투자하면 되죠. 감정은 들어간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관심 신호처럼 보이거든요. 상황을 예로 들어볼게요. 당신이 스토리에 오늘 회사 힘들었다 라고 올립니다. 남자 반응은 헐, 많이 힘들었겠다. 근데 그 남자가 정작 당신에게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괜찮아요, 잠깐 통할래요 라고 할까요? 절대 안 해요. 왜냐면요, 스토리 반응은 가벼운 감정 소비, 하지만 개인적인 연락은 정서적 투자이기 때문이에요. 여우짓 하는 남자는 절대 투자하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남자가 당신 스토리엔 빠르게 반응하면서 만나면 회피한다면 그건 관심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감을 SNS 상비약처럼 쓰는 행동입니다. 진짜 관심 있는 남자는 좋아요보다 시간, 계획, 만남으로 움직입니다. 갑자기 친절하게 굴다가 갑자기 사라집니다. 하루는 갑자기 오늘 뭐 해요? 커피 한잔 할래요? 이러다가 그 다음 날은 익시, 무응답. 왜 이렇게 할까요? 당신이 스스로 생각하게 만들려고요. 왜 갑자기 저럴까? 혹시 내가 뭐 잘못했나? 관심 있는 건가? 아닌가? 이렇게요. 여자가 혼자 고민하게 만들면 남자는 노력 없이 매력도 상승하거든요. 이건 단순한 밀당이 아니라 감정적 불균형을 이용한 그 녀석의 관심 확보 전략입니다. 코백님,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세요. 감정 과속에서 급브레이크 패턴에 속지 마세요. 이건 남자들이 정말 교묘하게 쓰는 여우짓이고 여자가 가장 헷갈려하는 지점이기도 합니다. 바로 갑자기 감정이 과속됐다가 순간적으로 급브레이크 받는 패턴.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갑자기 말투가 따뜻해짐, 전화 톤도 부드러워짐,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요? 이런 멘트 갑자기 등장, 대화 길어지고 디테일하게 챙기고 리액션 풍부해요. 그런데 다음 날은 냉장고 속 얼음 조각처럼 무반응. 톡 길게 하다가 갑자기 12시간 잠수. 나중에 아 바빴어 흐흐 하고 아무렇지 않게 등장. 그러면 당신의 감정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어제 그렇게 말하더니 왜 갑자기 잠수지? 혹시 내가 뭔가 실수한 건가? 나한테 마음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이렇게요. 그 녀석들은 당신의 이 내적 해석을 기다리는 겁니다. 이 패턴의 핵심은 감정의 불균형을 의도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놈들은 알고 있어요. 여자는 감정 변화에 민감하고 특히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대해 본능적으로 해석하려 든다는 걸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는 겁니다. 친절 모드, 여자의 감정 확 높이죠. 갑자기 사라짐, 여자의 불안, 궁금함을 상승시키죠. 남자는 아무것도 안 해도 여자가 감정적으로 얽히는 거죠. 즉, 그놈들은 노력 하나도 안 하고 여자의 감정만 깊어지는 겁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하냐고요? 이 패턴은 남자에게 이득이 많습니다. 여자가 스스로 감정을 키우고 자신은 부담이 없어요. 선 긋고 싶으면 갑자기 사라지면 돼요. 돌아오면 여자는 오히려 반가워하죠. 그리고 관계를 내 페이스로 유지가 가능합니다. 특히 여자가 내가 이 사람의 마음을 오해한 건 아닐까라는 죄책감까지 느끼게 돼요. 이건 굉장히 계산적인 여우짓입니다. 상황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어젯밤 오늘 너 없었으면 진짜 심심했겠다. 얘기하니까 마음이 좀 편해진다 이랬던 남자가 다음날 아침 익십 6시간 그 뒤에 등장해서 아 미안 흐흐 바빴어 이러면 여자는 전날 감정선을 다시 해석해야 합니다. 근데 남자는요, 그걸 노린 겁니다. 기억하세요. 남자가 갑자기 친절해졌다가 갑자기 사라지고 또 갑자기 친절해진다면 그건 관심이 아니라 당신의 감정을 예측 불가능한 상태로 만들어 자기 존재감을 더 강하게 당기기 위한 여우짓입니다. 진심은요, 안정적이고 여우짓은요, 요동칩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절대 그 녀석들의 말만 들으면 안 됩니다. 언제 어떤 강도로 어떤 패턴으로 쓰는지를 보시는 게 핵심입니다. 그놈들은 자기가 여우짓을 한다는 걸 스스로 알아요. 그래서 들키면 바로 멈추고 당신이 슬쩍 선을 긋거나 당신이 여유 있게 받아치면 바로 텐션이 흔들립니다.
그게 바로 주도권이에요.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한 패턴들만 기억해도 여러분은 그놈들의 말에 흔들리는 게 아니라 그 말 뒤에 숨은 의도를 스캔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진심인 남자는요, 절대 이런 패턴을 안 씁니다. 말보다 행동이 먼저 움직이고 책임이 말보다 크고 일관성이 말보다 강합니다. 그 녀석들은 오로지 말과 분위기로만 살아가고 진심인 남자들은 반드시 행동으로 보입니다. 이 기준만 반드시 기억하세요. 그러면 어떤 남자든 당신이 흔들리는 게 아니라 그 남자가 흔들리게 될 겁니다. 오늘도 당신의 감정과 시간을 지키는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코뱅은 계속 더 깊고 정확하게 남자의 심리구조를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